자, 삼백칠십일 번이요. 세 함수가 있는데 어, 이걸 에프엑스, 에프티, 지티, 에이치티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뭐 이건 뭐지? 똑같은 값 t를 넣었을 때 그 값을 비교했을 때 최소값을 엠티라고 한다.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최소 되는 구간을 찾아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오엑스는요, x가 영일 때는 영, 다 영일 땐 영이네. 일단 에프엑스부터 그리겠어요. 일일 때 오엑스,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이렇게 점 잡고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이게 에프엑스다. 그 다음에 지엑스는요, 어, 얘는 약분을 해보면 음, 마이너스 삼 엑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영과 이에서 영과 이에서 x축에 닫고 위로 볼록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뭐 일에서 값이 최대값이겠네. 일일 때 몇이야? 일일 때는 삼, 그러니까 일, 이, 삼, 음, 이렇게 해서 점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세 번째는요, <clears throat> 영으로 묶으면 에이치엑스는 영으로 묶는다. x로 묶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니까 x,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영, 마이너스 일, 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영, 삼 이렇게 놓고 어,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이렇게 볼록 삼이니까 좀 이렇게 놔야 돼. 이렇게 납니다. 그죠? 그러면 구간은 지금 마이너스에서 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그래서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를 잘라보세요. 잘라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일단 영에서부터 여기 이까지 구간에서는 영에서부터 이까지 구간에서는 에이치엑스를 선택하는 게 맞고, 여기서부터는 에프엑스와 지금 뭐가 좀 비슷해 보이니? 지엑스가 비슷해 보이죠? 그러나 이제 값을 넣어보시면 돼요. 뭐 값을 넣어보면 마이너스 이일 때, 마이너스 일 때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 음, 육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십사인데 마이너스 십이니까 그림을 사실 좀 잘못 그린 거지. 막 이렇게 더 내려야겠다. 그래서 어, 영에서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 구간에서는 지엑스를 선택하시면 된다. 그죠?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대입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식을 다시 써보죠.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이 식 엠티에 대한 식은요, 구간을 분할해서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지엑스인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디엑스 이렇게 쓰고, 플러스 어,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에이치엑스인 x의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디엑스 이런 식으로 식을 풀어주시면 되겠다. 적분을 해보죠. 얘는 어, 마이너스 x의 삼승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한 다음에 영 마이너스 이. 얘는 어, 사분의 삼 X의 사 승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의 삼 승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의 제곱하고 이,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영 넣으면 뭐 의미 없고 마이너스 팔, <clears throat> 십이 이렇게 나오고 얘는 플러스 사분의 어 삼은 왜 넣었지? 삼은 없는데 어, 네. 사분의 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어, 팔이 십육, 얘는 어, 사, 삼, 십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뒤에 영이니까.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십, 얘는 사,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얘는 마이너스 육 이런 식으로 된다. 그죠? 그래서 얘 마이너스 이십육에 사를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통분하겠어요. 얘 육십육이죠. 그래서 육십육, 삼분의 육십육 마이너스 십육 더하면 삼분의 팔십이 뭐 이런 값을 내. 답은 있어요. 일 번에. 그래서 얘는 구간을 잘라서 어, 그림을 그린 다음에 어, 구간을 잘라서 공식을 따로 넣어주시면 되겠다. 네.